들러가요?
<laughs> 어떤, 자, 이제 지금 이모 삼촌들이 담이 보러 오고 있거든? 좀 기다려야 돼. 아직은 아무도 친구들이 안 왔어. 음, 예쁜데.
응. 응.
음, 뒤에 헬로키티도 보이고, 그치?
응.
이야.
언제 와?
오! 송현정 이모 왔다. 송현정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도 하고. <laughs> 송현정 이모가 일 등으로 왔네.
응.
안, 여기 안녕 이렇게 말했어.
어?
이, 담이 안녕 하네.
왜네? 또 무슨 친구들일까?
무슨, 무슨 이모들이 올까?
응. 응?
오, 이번엔 담비 이모랑 지수 이모가 왔네. 안녕하세요 해봐.
어디?
여기 담이 보고 귀엽대. 안녕하세요 해줘야지.
다, 내, 나보고 눈사람 만드네.
어, 담이 귀여워 이렇게 말해주네.
응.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laughs>
또 누가 올까?
그러게.
응?
응?
와.
미네 이모다. 미네 이모.
미네 이모다.
미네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미네 이모 안녕하세요.
안녕 해야지.
안녕.
자, 그러면 먼저 소-, 담이 장난감을 소개해 줄 거예요. 엄마가 꺼내줄게 테니까 하나씩 소개해줘.
응.
자, 먼저 이거. 이건 무슨 장난감인가요?
공주 다나카.
누가 사줬어요?
하피가.
오, 이건 어떻게 갖고 노는 장난감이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흔들고 노는 장난감이야. 네.
그래요. 예쁘지요?
네.
다음은 이거.
야!
이건 이름이 뭐죠?
넥스요.
잘 보여줘, 이모 삼촌들한테. 렉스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변신할 수 있어요. 이게 잘 안 되네. 변신을 부터 하고 목을 이렇게 끼는 거예요.
어, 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제 이걸 벌리고 이게 이게 잘 됐고요.
돌리고,
이제 응.
음.
엄마, 이것 좀 도와줄래요?
<laughs> 알겠어요. 원래 존댓말 안 쓰는.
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지수님과 다민 캐치 티니핑 안 좋아하네. 그럴 줄 알고 바로 짜잔!
짠!
다음 장난감은 얘는 이름이 뭔가요?
하츄핑이요.
하츄핑은 어떻게 갖고 노는 거죠?
소리를 먼저 켜고 여기 머리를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는 거예요.
그래요? 보여주세요. 소리를 켜주세요. 그리고
응?
응? 왜 안 되지요?
고장났나봐.
아니야, 다시 해봐요.
응? 나 심하는데.
쉬마려? 그럼 얼른 쉬하러 가자.
아니야.
아니야, 이모 삼촌들 기다려줄 거지요?
네.
저 쉬하고 올게요, 그래.
자, 쉬하고 올게요.
잠깐 기다리세요, 그래.
잠깐 기다리세요.
<laughs> 응. 이모 삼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천천히 쉬해도 돼. 어, 어, 어. 엄마 살짝 가려줄게. 휴지로 닦고, 휴지로 닦고 오세요. 어, 어, 어. 옳지. 물도 내리고 오세요. 아니, 어, 치마 좀 내려. 됐다. 다시 오세요. 응. 이모 삼촌들 기다렸지요? 해야지.
이모 삼촌들 기다렸지요?
자, 이제 다시 하츄핑 보여주세요. 이렇게 소리가 나는 장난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장난감 보여줄까요?
네.
다음은 이거. 이건 이름이 뭐예요?
음, 뭐였더라?
몰라, 엄마.
법, 어.
아! 버부이?
어, 버블.
버부이!
어, 버블이가 아니라 버블.
버부이에요, 얘 이름은.
버블이라니까?
얘 이름은 버부이에요.
어, 버블이군요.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누를 수 있지요?
네.
여기, 여기, 여기랑 귀, 귓구멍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반짝반짝한 것도 있지요?
귓구멍. 응. 오, 그렇군요.
이렇게, 이렇게 찌주찌주해서 갖고 노는 장난감이에요.
오, 그렇군요.
네, 귀엽지요?
그럼 이제, 오, 네, 귀엽대요. 오, 영배 삼촌이 왔어요. 영배 삼촌 안녕하세요 해줘.
어디?
이거 영배 삼촌이야, 이게.
그, 영배 삼촌, 이거요.
어.
이거 좀 보세요.
영배 삼촌이 담이 춤춰줘요 하네. 담이 춤춰줘.
똥똥똥, 우리 같이 똥똥똥.
<laughs>
우리는 같이 똥똥똥.
아니, 또 하지 마. 그만, 그만, 그만.
우리는 같이 똥똥똥.
아유, 첫날부터.
<laughs>
자, 잘했어. 영배 삼촌이 잘 봤을 거야. 자, 그럼 이제 삼촌하고 이모들 고민을 들어주는 시간이에요.
응,
준비됐어요?
응,
고민을 들어주는 시간에는 똑똑한 박사처럼 변신해야겠다.
응,
거기 잠깐 앉아있어.
응. 이모 삼촌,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줘요.
<laughs> 자,
이모 삼촌이 기다려준대.
어, 기다려준대. 자, 이번에 고민을 들어주는 시간이니까 멋진 안경을 쓰고 할 거예요. 자, 그럼 고민이 있는 분들 얘기해주세요 라고 말해.
응. 고민 있는데 얘기해주세요.
제가 들어줄게요.
제가 들려줄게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
너 근데 앞에 안 보이지?
아니, 보이는데.
어, 예성이가 고민이 있대. 오! 무슨 고민일까? 담이 예성이 알지?
응.
예성이 이모도 와 있었네. 담비 이모.
어?
담비 이모 안녕하세요.
어디?
여기, 여기 이게 담비 이모야. 예은이 언니 얼굴 보이지?
응.
이제 뒤로 가 다시. 예성이가 담이가 너무 보고 싶어서 고민이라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성이한테 자랑하면 좋을까?
어떻게 자랑할까요?
음, 장난감을 먼저 소개할게요.
또 소개해요?
네.
<laughs> 아니, 오!
어?
또 다른 진주 이모랑 허나연 이모 왔다. 안녕하세요 해줘.
호나의 이모?
응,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다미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단, 다미튜브에 온 걸 환영한다.
헉, 지수 이모는 요즘 잘 들어보세요.
응, 응, 응.
너무 살이 쪄서 너무 못생겨졌대요.
나 볼래.
어휴. <laughs> 볼 수는 없어. 글씨로 쓴. 사, 살이 쪄가지고 너무 못생겨져가지고 너무 힘들대요.
볼래.
어떡하면 좋을까요?
그냥 병원에 가서 살을 빼는 거 어때요?
음. 병원에 가서 살을 빼요?
네.
병원에 가서 어떻게 살을 빼죠?
어? 어디 있지, 살이? 여기 있나?
살이 어디 배, 배에 있겠지요.
여기에서 살 이렇게 빼면 되지 않아요?
오, 그렇군요. 고민 해결. 나이스. 자, 또 고민이 있으신 분 올려주세요. 해.
고민이 있으신 분 올려주세요.
아니, 근데 지수 이모는 원래 살 없어. 거짓말 친 거야.
왜?
어, 엄청 날씬한데.
왜?
어. 어, 또 어떤 삼촌이었다. 지우, 이지훈 삼촌이야.
이지훈?
어, 안녕하세요.
내 친구 지훈이?
어, 너 친구랑 지훈이랑 이름이 똑같네.
응.
안녕하세요 해줘.
지훈이 삼촌 안녕하세요.
뒤로 가야지. 안 보이잖아. 어, 커피 이모다. 어.
지금 아, 아, 커피예요.
커피 이모다. 안녕하세요 해줘.
커피마. 커피마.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지금 고민 들어주는 시간이에요.
지금 고민 누르는 시간이에요.
어, 담아, 이준 삼촌 집 고양이 이름 담이래.
응. 응.
어제 봤지?
담이?
응. <clears throat> 열 살이래.
열 살?
음.
담이?
담이랑 이름 똑같네.
<laughs> 담이 안녕.
담이 안녕 해줘. 어, 고민이 한 개 올라왔어요, 또.
응?
뭐냐면요.
응.
이 허나연 이모가 남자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니요?
음, 그냥 남자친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어, 어디서 찾으면 좋을까요, 남자친구를?
음, 다른 나라에서 사귀는 건 어때요?
헉, 다른 나라에 가서?
네.
오, 우리나라에선 안 될 것 같으니까.
네.
어, 그럼 다른 나라에 어떻게 가지요?
그럼 차 타고 가지 되지 않아요?
오, 차 타고 가서 다른 남자친구 많이 사귀어요?
네. 네.
어, 그런데 너무 많이 사귀면 남자친구들이 너무 많이 있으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럼 남자친구 한 명만 데려가면 어때요?
다른 나라로요?
네.
추운 나라로요? 아니면 따뜻한 나라로요?
따뜻한 나라로요.
어, 그럼 허나연 이모는 따뜻한 나라로 가세요!
응.
라고 말해.
응. 그럼 현아의 이모는 따뜻한 나라에 가세요.
<laughs> 고민 해결!
예.
아, 여기 또 올라온.
어, 또 올라왔네?
응.
어, 이거는 이은경 이모야.
응.
이거는, 어? 하린이 엄마다.
화인이 엄마?
어, 하린이 엄마 안녕하세요 해줘.
화인이 엄마 안녕하세요.
하린이 엄마 안녕하세요. 뭐, 커피 이모도 다미 안녕 하트 보냈네.
응?
그치요?
응. 또 누가 올까?
또 누가 올까?
응.
또 고민을 들려주세요.
또 고민을 들려주세요.
엄마는, 엄마 고민도 들어줘.
응.
엄마는 카페에 손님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카페 손님 많이 오라고 하면 어때요?
어떻게 많이 오라고 하죠?
음, 일단 소희 카페에서 손님들 많이 오세요!
네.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아, 밖에 나가서 소리쳐요?
네.
아, 그 생각을 왜 못했지? 고마워요.
<laughs>
다미는 고민 없어요?
네.
이, 음.
저는 할 생각이 있어요.
무슨 생각 있어요?
음, 저는요, 인형이랑 같이 노는 거예요.
인형이랑 같이 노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인형, 인형을 고르는 거예요.
아, 인형을 고르는 거.
네. 네.
그렇군요. 어, 또 고민이 한 개 도착했어요.
어?
이거는 바로 커피 이모의 고민이에요. 엄마가 읽어줄게요.
커피 뭐 또 왔어?
<laughs> 커피 이모가 다미를 엄마한테서, 나한테서 뺏어가고 싶대요.
응. 응?
어떡하면 좋죠?
음, 엄마랑 갈 거야.
아니, 커피 이모가 너 너무 예뻐서
음,
커피 이모 자기 딸아라는데 그게 고민이래요. 어떻게 해야 하죠?
엄마랑 있을 거야.
그럼 커피 이모는 고민 못 들어준다고 말해.
가비만한 거미부터 야줘.
<laughs> 어? 어? 현아 이모다.
현아 이모 어디?
응, 여기. 현아 이모 안녕하세요 해줘.
현아 이모? 끄네.
응, 뒤로 가서 안녕하세요 해줘.
커피 이모 세 개나 나왔어.
어, 커피 이모 말이 너무 많네. <laughs> 자꾸 다미 뺏어간다 그러잖아.
음, 이야.
그, 어, 이렇게 하면 팬티 보이잖아요. 응, 창피한 거예요.
예린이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예린이도 안녕해줘.
예인 안녕. 이게 예인이야?
어, 현아 이모가 예린이 안고 있는 모습.
왜?
음.
예인이는 왜 저걸 입고 있어?
아, 이제 사람들이 좀 고민이 없는 것 같으니까 노래를 한번 불러줄래요?
똥땅이 땅!
아, 네.
땅땅이 땅!
똥 말고.
<laughs> 나비 우이 아아아아
아, 반짝, 반,
나비야. 반짝 반짝 작은 별 아유 작게 빛이 나 융중 하늘에서도 저쪽 하늘에서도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친다. <laughs>
와, 다미 코에 땀난 거
나 웃기겠다.
봐. 어, 잘했어요. 예린이는 코 자고 있대.
응?
예린이는 코 자고 있대.
우리는 영화하고 있는.
이제 다미도 자야겠어요. 그쵸?
뭐야?
이제 이모 삼촌들 안녕 하고 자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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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해줘.
또 만나. 또 만나. 하트뿅.
다시 하트병 해줘.
하트뿅.
잘 자요.
잘 자요.
여기 X 보여?
어.
X를 누르면 꺼질 거야. 그 다음 빨간색.